쫀니 good morning. 너무 귀여워. 쫀니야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잤어. 오잉? 카라야. 카라 왔노. 버겁지고 보노. 내 목소리 듣고 왔노, 우리 카라. 기집애. 어이구 이뻐. 어이구 이뻐. 안전해, 그치? 카라 언니랑 안 싸워도 돼, 그치? 오키야. 오키 어디 갔을까? 있네. <laughs> 오키도 왔어. 아이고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저 마당에서 떠드니까 목소리 듣고 오는 거 봐. 웃겨. 잘 잤어, 오키? 쫀이랑 밖에 카라랑 같이 밥 먹는 현장. 어머, 뜨거워, 기집애야. 어이구, 우리 보보. 보보야. 보보 멋있네. 우리 보보 멋있네. 보보. 아이고, 동생한테 아주 지극정성이네. 고. 아이고, 이뻐. <laughs> 귀여워. 길다 길어. <laughs> 보보가 졸려? 아까 신나게 뛰어다니더니. 안 졸려? 졸려? 아이고, 발가락. 귀여워, 귀여워. 보보한테 저 발 얹이고 있는 거 봐. <laughs> 미쳐. 아이고, 차차는 응? 테이블 위에 올라갔어요. 차차야. 까꿍. 얘들이 다 졸리네. 신나게 뛰더니. 자식들. 저 손으로 저 잡고 있는 거 너무 귀여운데? 털에 파묻혔어요. <laughs> 코코야, 이게 귀찮대. 너나 해. 아이고. 얌얌이.
거기 있을 거야? 아이고, 자식. 비닐하우스 만들어줄게. 기다려. 이야, 노을이 진짜 빨개요. 엄청난 노을이다.
너 집에 안 가냐?
응?
집이 여기야. 자식, 해지기 전에 빨리 만들어야겠다. 미니 비닐하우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 프레임을 만들고 있어요. 이거 우리 이거 숨숨집 만들 때처럼 이렇게 프레임을 먼저 만들고 그게 비닐을 씌우는 것 같아요.
도도가 보고 있네. 도도야, 기다려.
미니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줬고요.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해가 다 지고 있어요. 안에 일단은 밥그릇이랑 물그릇도 놔줄 거예요. 저렇게 하우스를 놔줬습니다. 좀 더 보강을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일단 해가 져갖고. 이야, 좋다. 좋은데? Good, good. 오키야, 오키 들어가서 써봐.
응, 안녕. 응? 먹어. 옳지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됐다. 너도 줘?
<laughs> 응? 차차도 줄게. 기다려봐. 아이고, 오키야. 차차랑 둘이 만났습니다. 차차 누구야? 못 산다 진짜. 누구야? 응. 오키. 오키 아침 만들어줬잖아. 추운데 왜 여기 있어? 아이고, 우리 오키. 너 아주 여기서 사는구만. 오키야말로 마당냥이가 됐네. 맛있게 먹어, 애기야. 어때요? 어때요? 어? 어. 설마 네가 아빠야? 이거 무슨 세계관인 거지? 뭐라는 거야, 저 소리. 어이구? 넌 또 왜 여기 있어? 응? 왜 여기 있어? 어디요? 아니, 편의점에 왔더니 오데오가 있네? 나와봐. 이어줄게. 야, 네가 혹시 그러면은 그 먹새꼬리 아빠야? 얘 진짜 뭐야? 까꿍?
애기. 이거 이놈 새끼 편의점에서 다 얻어먹는구만. 그래서 이렇게 똥똥하구만. 캔이 없는데 어떡하냐 지금. 너 지금 편의점에서 파는 캔 네가 다 먹지. 까꿍? 까꿍?
둘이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뭐 진짜 크다. 어이구 이놈도 여기 도깨비풀 여기 군데군데 박혀갖고 어딜 뒹굴다 온 거야. 맛있어? 하나 더 줘? 아이고라. 근데 너 너무 들이댄다. 아이고 알았어. 식건데 이거. 날강도야 날강도. <laughs> 응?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. 쭈니랑 애기들은 지금 따뜻한 곳에서 잘 살고 있어. 어쩐지 편의점을 가고 싶더라니. 캔캔 먹어 애기. 우리 집을 알면 좋을 텐데 너도. 그치? 그래도 어정쩡하네. 야, 너 덩치 진짜 크다. <laughs> 이놈 새끼 잘 먹고 다니네. 갈게. 왜? 너 목소리 왜 이렇게 이뻐? 응? 뭐야? 비키. 까꿍? 까꿍? 야호? 야호? 까꿍? 목소리 뭔데 너? 반점이 쩐다. 이 진짜 그 목색꼬리 걔랑 뭔 관계 같은데요? 오대오도 지금 꼬리 부분이 이렇게 <laughs> 귀여워. 누구 기다려? 말이 원래 이렇게 많았어? 응? 응? 어이? 이놈 봐라. 지금 내 다리 비볐는데? 야, 뭐한겨? 응? 너도 참. 뭔데? 응? 야, 뭔데? 웃긴 애네. 언니야.
뭔데? 어? 포니. 얼굴 쏟아진다, 야. 무슨 일이야? 우리 포니 얼굴 왜 이렇게 커졌어? 포니야. 아이고, 우리 포니. 웬열? 포니가 <laughs> 꼬리팡했어. 아니, 야. 마당을 보고 있더니 갑자기 뭐에 놀라는지 꼬리팡 하면서 후다닥 안으로 들어왔거든요? 왜 그래, 포니? 왜 놀랐어? 뭐 보고 놀랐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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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봐. <gasps> 꼬리 봐. 못담시렁 보자. 밖에 뭐 있나 보자. 밖에 도롱이 있는데? 도롱이 때문에 놀란 거야? 도롱이랑 카라. 도롱스. 쟤네 보고 놀란 거야? 아이고.